대구광역시 수성구 범어동에 있습니다. 메밀국수를 먹으러 왔는데 6,000원인데 무한리필이래요. 와. 산더미 불고기가 나왔거든요. 2인분 이상 주문이고요. 밑에 불고기가 깔려있고 콩나물하고 파하고 마늘하고 당근까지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다 끓으면 요 치즈를 넣고 먹으면 된대요. 냉메밀국수하고 메밀들깨 칼국수를 주문했거든요. 냉메밀국수는 무한리필이라고 합니다. 메밀들깨 칼국수는 곱빼기랑 보통이랑 가격이 똑같습니다. 냉메밀국수 무너뜨릴게요. 와우, 들깨 칼국수까지. 치즈를 뿌리도록 할게요. 자, 뜨거우니까 냉메밀국수 먼저 먹을게요. 고추냉이 소스가 있고요. 얼음이 둥둥 뜨여 있고 위에 메밀가루래요. 김가루도 있고 오이도 있고 무채도 있고 무 갈은 건가 봐요. 와, 시원하다. 응? 맛있다. 국물 진한 어떤 그 구수한 느낌이 이렇게 올라옵니다. 아. 산더미불고기. 너무.
자, 지금 넣은 거 메밀이에요. 와, 맛있다 이거. 메밀 들깨 칼국수. 야, 메밀의 이 구수한 느낌이 너무너무 좋네. 야, 메밀하고 들깨하고, 아, 맛있네 이거. 이거 있잖아요. 냉메밀 차거든요.
우라라.
야, 들깨가 무지하게 많이 들은 것 같은데. 국물을 남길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불고기. 불고기도 엄청 맛있어요. 야, 불고기 육수가 되게 맛있네, 양념이. 응? 아하. 사장님, 메밀국수 리필 한 번만 해주세요. 고맙습니다.
이 안에 만두도 들어있어요. 새알 만두래요. 아, 이거 진짜 너무 맛있는데? 고맙습니다. 육수 있잖아요. 가스오부시의 느낌이 굉장히 농축된 느낌이거든요. 그게 메밀하고 어우러져 가지고 굉장히 맛있어요.
고기 큰 거. 자, 고기. 고맙습니다. 한 번만 더 리필해 주시겠어요? 아, 고맙습니다. 밥 시켰는데 밥을 여기다 말아서 먹도록 할게요. 여기다 말아 먹어도 맛있대요. 깍두기를 올려서 밥 느낌으로. 진짜 맛있다.
맛있게 드십시오.
고맙습니다.
아, 맛있다. 마지막 고기. 냉메밀국수, 메밀들깨칼국수, 산더미 불고기까지 너무너무 맛있네요. 오늘도 엄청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고맙습니다.